안녕하세요, 리코베인입니다. 디엑스 버전 저번에 개봉기 영상 간단하게 소개한 적이 있는데 원래 다음 주에 올 줄 알았는데 뜬금없이 어제 왔습니다. 바로 추가 파츠죠. 추가적으로 이렇게 들어있어요. 사 종의 손이 들어있고 얼굴 파츠가 삼 종, 그 다음에 추가 가슴 파츠, 이건 뭐지? 추가 파츠로 구성되어 있는 박스 패키지인데 프라모델 패키지 박스고 요거는 추가적인 디엑스 패키지입니다. 원래 있던 디엑스 버전 프라모델 패키지랑 차이점이 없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전면에 있는 사진을 보게 되니까 이 사진을 단지 일부만 잘라가지고 이렇게 확대해 놓은 그림이네요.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일반 버전과 디엑스 버전을 나눠서 판매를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돼요. 구매할 당시 이거를 일괄 구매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별도로 구매를 했어요. 일괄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 되어 있지가 않았어요. 근데 발매일이 살짝 뭐 차이가 있었는지 프라모델이 오고 추가 파츠가 왔거든요. 박스 사이즈 보면 상당히 작죠. 근데 이 가격이 얼마인지 알아요? 제가 구매했을 때 가격이 만 칠천 엔이었고 배송비가 팔백 엔인가 일마존에서 구매했으니까요. 지금 환율을 계산한다면 약 이만 원 정도의 금액이에요. 이 조그만 박스가 이만 원이에요. 그럼 뭐가 들어있을까 한번 볼까요? 들어있는 게 요거밖에 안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빼면 이 비닐 하나에 모든 파츠가 다 들어있어요. 아까 전에 이미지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사 종의 손 파츠와 삼 종의 얼굴 파츠가 있습니다. 자, 얼굴 파츠를 자세히 보시면 좀 확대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비닐 때문에 빛이 반사돼서 잘 안 보이는데, 자, 요런 얼굴이 보이죠? 약간 울고 있는 모습. 왜 울고 있지? 이 얼굴 표정 같은 경우는 입을 벌리고 있어요. 그런데 구멍이 뚫려 있어. 왜 뚫려 있어? 그 다음에 클리어 얼굴, 아무것도 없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하얀 비닐로 감싸 있는 거, 이거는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뭔지 아실 거예요. 그거예요. 하얀 비닐로 쌓여져 있는 게 있는데 이게 뭔지 대략적으로 유추가 되긴 하는데 지금은 개봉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 이렇게 소소하게 구성되어 있는데 이만 원입니다. 배송비까지 포함하면 어이없는 가격이죠. 뚜껑을 닫아 드릴게요. 이제 조립을 하면 되겠죠. 제가 이거는 꼭 조립을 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스카이튜브니까. 자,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언제나 시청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